벌레 때문에 고민이라면 델타킬 200ml 벌레 퇴치제가 탁월한 선택입니다. 빈대, 러브버그, 베드버그부터 바퀴벌레, 지네, 개미, 진드기, 초파리, 벼룩, 나방파리, 모기까지 다양한 해충을 효과적으로 퇴치하는 만능 살충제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화이트 색상으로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리며 지문인식이 잘 되는 듯한 섬세한 마감으로 사용감도 뛰어납니다. 구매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색상이 잘 어울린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며 깔끔하고 외관이 우수하다는 후기가 많아 신뢰를 더합니다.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트랩과 함께 사용하면 모기 퇴치에도 탁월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델타킬로 쾌적한 생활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